하면서 공부하는 학생이군요. 네.
Ready, go!
<laughs> 걸렸어요.
탈락.
엄청난 높이입니다.
김종국, 이제 2m 40입니다. 2m 40이면은 어마어마한 높이입니다. 기대를 해보면서 출발! 김종국, 김종국, 김종국!
네?
와!
야, 역시 운동으로 다져진 김종국 씨.
와!
진짜 김건모 씨 건치연예인이죠? 네.
아하! 축하합니다.
네.
이제 조성모 씨 기록에 도전을 하는 겁니다.
네.
자신 있습니다.
합니다. 네.
화이팅!
네.
아, 대단합니다. 2m 50.
이제 그동안 아무도 넘볼 수 없었던 조성모의 띠틀 높이뛰기 기록 2m 50cm에 도전한다. 제10라운드. 이제 높이는 역대 최고 기록인 2m 50.